오늘은 이사야 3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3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노를 제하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아멘. 여성들의 사치와 낭비에 대한 책망과 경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유다의 총체적인 부패와 타락, 그것은 고관들이죠. 지도층의 부패입니다. 지도층, 교만하고 거만하고 자고하는 자들이죠. 나라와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 백성들 전체가 타락으로 이어집니다. 당시 사회의 부패 중에 예루살렘 상류층의 여성들의 교만과 사치를 지적하면서 그에 따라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이는 당시 유다 사회의 총체적인 부패와 불의가 그들의 외적인 화려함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망과 경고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대상이 된 여성들의 사치와 낭비, 화려함이 남편 유다의 지도자들이 저지른 사회적 불의, 즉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억압하고 부를 축적했고 그의 아내들은 불의한 재물로 자신들을 치장하는 데 정신이 없었다는 거죠. 교만과 사치의 죄가 어떻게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과 사회를 병들게 하는지를 잘 보여주십니다. 그 필연적인 결과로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의 교회와 교인들, 하나님의 사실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죠. 이것을 자신의 소유로 여기고 사치와 낭비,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는 교만한 일에 사용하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16절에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했다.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 시온의 딸들, 예루살렘의 부녀들이죠. 교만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은 언제나 교만이, 교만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부패하고 교만한 지도자 남편들이 주로 권력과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 나타났죠. 남편들은, 남성들, 지도자들. 근데 그의 부인들, 여자들은 그들의 교만은 주로 허영과 사치, 음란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이것이 모든 시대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거죠. 목을 들이는 것은 뭐냐면 당시 교만과 오만함을 나타낸 전형적인 여성들의 행동이었다고 하죠. 그들은 자신들의 높은 신분을 과시하며 다른 이들을 경멸하듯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다녔다는 거예요. 아주 교만하죠. 목이 곧은 백성들이다 라는 표현도 자주 사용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정을 통하는 눈, 음란하고 유혹적인 눈길을 의미하며 이는 내면의 정결함이 무너졌음을 보여준 외적인 증거입니다. 그렇습니다. 거칠애를 신경 쓰고 외모를 화려하게 꾸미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패한 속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그러니까 아이들처럼 쟁쟁 걸음으로 걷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는 남자들의 시선을 끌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죠. 발로 쟁쟁하는 소리를 낸다. 이것은 발목에 찬 장신구죠. 발목 방울 소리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허영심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행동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갈구하는 세속적인 가치관의 발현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여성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명품으로 치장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비슷하죠. 여성들의 <clears throat> 속성은, 그러니까 모든 여성이 그런 게 아니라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함, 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거듭난 여성들이 아니라면 말이죠. 겉으로 화려하게 치장하는 걸 좋아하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품을 좋아하는 여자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한다면 근본적인 질문이 필요해요. 진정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인가? 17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명품 좋아하고 말이죠. 외모를 화려하게 꾸미려고 하는 이 여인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심판하신다고요. 이 말씀을 잘 우리는 새겨들어야 돼요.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아요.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사치 허영과 음란함으로 교만한 예루살렘의 여성들에게 그들이 자랑하던 아름다움과 그 모든 화려한 장식들, 치욕적인 질병으로 바꾸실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단순한 질병을 넘어서 전쟁 포로로 끌려가면서 겪게 될 비위생적인 환경과 혹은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로 인한 결과로 나타날 것이다. 이것이 심판으로 나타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아름답게 꾸미던 머리카락은 빠지고 피부병으로 흉측하게 피부가 더러워지고 포로로 끌려가 처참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신다.
여성에 가해지는 가장 큰 수치와 굴욕이죠. 전쟁의 참상 속에서 그들이 겪게 될 비참한 결말에 대한 경고죠. 적군에게 잡혀서 포로로 끌려가 옷이 벗겨진 채 끌려가기도 하고 말이죠. 성폭행을 당하고 모든 자랑과 영광은 땅에 떨어지고 치욕만 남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네요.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받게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말씀하신 대로 되겠죠? 또 역사 속에 그대로 되었습니다. 18절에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 머리, 망사, 와, 뭐 많이도 있네요. 21가지나 기록되어 있어요. 여자들이 사치와 낭비로 꾸미고 있는 장식, 이 장신구들을 하나님이 싹 다 제하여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당시 사치와 낭비에 빠졌던 이 여인들이 말이죠. 이런 화려한 장신구, 의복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계시네요. 그들의 사치가 얼마나 극에 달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목록이 단순히 사치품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서 당시에 유행했던 이방 문화와 종교적 혼합주의가 잘 나타나 있어요. 반달고리 장식 같은 거, 메소포타미아의 달신, 그 당시 이방 신들을 섬겼던 달신 관련 부적으로 나타나죠. 이는 그녀들의 치장이 단순한 미용을 넘어서 우상 숭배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속적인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분별력 없이 받아들여요. 이 모든 사치품들이 결국 그들의 불의한 남편들이 사회적 약자를 착취하여 얻은 불의한 재물로 마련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이 사치와 향락, 이 교만이거든요. 자랑하려고 하는 교만은 반드시 우상숭배와 연결이 된다. 교만 이퀄 우상숭배. 예, 교만이 죄악의 본질이에요. 자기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는 교만이 우상숭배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제시하는 것은 불의하고 악한 사회에 만연한 죄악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할 것인가를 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의지하고 자랑했던 모든 세속적인 것들을 제거하심으로써 그들의 교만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역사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네, 그대로 하세요. 갈라디아서 6장 8절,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사망을 거두게 돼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외모 치장하는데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데 재물과 시간을 낭비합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그럴 수 없죠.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일에 쓰임받는 삶이 돼야죠. 거룩함. 베드로후서 1장 4절 이하잖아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우리에게 주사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죠. 이 일에 힘써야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 덕의 지식, 지식의 절제, 절제 인내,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을 더하라. 이것을 하는 일에 더욱 힘써 그랬잖아요.
이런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기 위해서 더욱 힘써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부르셨다고요. 여기 힘써야죠. 너희가 이것을 행한지 언제든지 실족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이것을 힘쓰지 않기 때문에 실족하고 너무나 쉽게 세속화되는 겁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얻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힘쓰고 있습니까? 열심히 내가 수고해서 돈 벌어서 명품 사고 내가 사치, 내가 좋은 것 누리고 살겠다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laughs> 모습이죠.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요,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을 더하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겁니다. 우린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24절 하나님 아시겠죠? 사람들이 봐도 다 보여요. 자기 자신만 스스로 합리화시키며 살아가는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된다? 이와 같이 된다. 그러니까 성경은 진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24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할 것이다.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고 자랑하면서 교만했던 모든 것들을 그냥 하나님께서 완전히 수치스러운 흔적이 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네요. 부유한 시온의 부녀들은 불의한 권력과 재물로 온갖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장식품들로 몸을 가꾸었지만 마땅히 가져야 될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덕목을 놓치고 있었다. 오늘날 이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3절 이하여 너의 단정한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그랬잖아요. 하지 말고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아멘. 여기 힘써야죠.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다. 아멘입니다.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고요. 이것을 갖춰놓은 일에 힘써야죠. 근데 이런 데 무관심하고 오직 외모를 꾸미는 데만 혈안이 되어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진노는 다음과 같이, 즉 먼저 사치스러운 것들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누추하고 비참한 것들로 바뀌게 될 것이다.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반드시 말씀대로 되겠지요. 노끈이 띠를 대신할 것이다. 화려하게 장식된 허리띠 대신에 포로를 묶는 거친 노끈이 허리를 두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화려하게 장식된 띠를 자랑했잖아요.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할 것이다. 아름답게 빗고 꾸미던 머리카락은 슬픔과 애도의 표시, 혹은 질병과 굴욕의 결과로 인해서 모두 빠져 대머리가 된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게 될 것이다. 값비싼 옷 대신에 슬픔과 회개를 상징하는 거친 베옷을 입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낙인이 아름다움을 대신한다. 곱게 가꾸던 피부에는 이제 노예의 신분을 나타내는 뜨거운 낙인이 찍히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모두 다 전쟁의 결과로 나타날 현상들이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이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고 말죠. 장차 하나님께서 보내신 심판의 도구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상처 입고 포로로 잡히고 슬픔으로 머리를 뜯고 재난에 직면해 베옷을 입고 끝내는 노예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좋아하시나요? 심판을 원하십니까? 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라고요? 항상 선지서와 말씀 묵상할 때 깨닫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좋아하시나요? 아니죠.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온의 부녀, 예루살렘, 하나님의 자녀들 누렸던 한때 쾌락과 사치 허영은 전쟁과 더불어 순식간에 재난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25절에도 너희 장정은 칼에, 용사는 전란에 망하게 될 것이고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다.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심판의 도구인 이방인들의 침략과 전쟁을 통해서 잃어버리는 것은 장식품들만이 아니라 그들의 남편과 아들, 장정들이잖아요. 그것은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들들이 될 수도 있겠죠. 전쟁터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많은 여인들이 성문에서 슬퍼하며 곡한다. 과부로 전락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개인적인 불행 이외에 나라 전체가 치욕적인 패배, 처참하게 멸망하게 될 것이다. 슬퍼하며 통곡하며 황폐한 성읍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개인의 타락이 결국 공동체 전체의 붕괴로 이어짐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화려함을 떠난, 하나님을 떠나버린 세속적인 욕망에 마음을 빼앗기만 살아왔던 화려함의 끝이 얼마나 공허하고 비참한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잘 보세요. 인류의 역사 중에 오늘날 이 시대처럼 화려하고 좋은 시대가 있었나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물론 지금도 기근에 처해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너무나 좋은 시대에 살고 있지 않아요? 네, 크고 화려한 교회에 앉아서 명품을 걸치고 하나님이 주신 재물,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보다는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며 재물이 주는 쾌락과 유익과 자랑과 교만에 취해서 말이죠. 불의와 타협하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결말이 어떨 것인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처하게 되는가. 많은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될 왕과 제사장, 고관들의 부패와 타락, 이것이 이스라엘 심판의 원인이기도 하고 또 그들의 부인들이었던 아내들이 여성들의 부패와 타락, 사치와 향락에 빠져 범죄하고 있는 교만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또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심판의 원인이 되더라. 그렇습니다. 교만이죠, 결국. 세속적인 욕망과 인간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자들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주님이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유다는 멸망의 길을 갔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직면하고 말았죠. 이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던 당시 유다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고요. 모든 시대의 교회가 그랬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는 더더욱 그러하죠. 사치와 향락에 빠지고 경제적인 유익과 세속적인 명예와 쾌락을 추구하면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자기를 더 사랑하고 교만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말이 어떨 것인가. 예, 그렇습니다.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시대 아니겠습니까? 더욱더 세속적인 쾌락에 빠져들어가겠죠. 주여 시대를 잘 분별하게 하시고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거룩함으로 지켜가고 인도하는 주님 오실 때 점이 없고 흠이 없는 평강 가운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깨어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